왼쪽 돌렸습니다. 커다란 포물선 그리고 충분한 비거리 담장 밖으로 랜딩 완료. 최정의 그랜드슬램. KBO에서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걷고 있는 이 선수. 그가 가는 길이 곧 KBO 홈런의 역사입니다. 통산 469호.
아, 엄청납니다. 딱 맞는 순간 로하스가 한 발 뛰었어요. 그 정도로 뭐 무조건 간다라는 걸 누구나 알아챘고 자신의 등번호 14번 14번째 만루 홈런입니다.
네.
통산.
자, 그러면서 그랜드슬램과 함께 스코어는 이제 10대2. 한 이닝에 무려 10점을 뽑아내고 있는 랜더스의 타선.
뭐 대폭발하면서 지금 승기를 확실히 가져오고 있는 랜더스인데요.
네.
자, 이 와중에 문용익 선수가 이제는 또 버텨줘야 되는 큰 임무를 맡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야, 말씀해주신 대로 지금 특유의 스윙과 함께 맞는 순간 로하스가 수비를 포기했습니다.
네. 오른손 타자치고 저렇게 호쾌하면서 정말 아름다운 큰 아크를 그리는 선수 많지 않거든요.
네.
왼손 타자 중에는 저런 스윙들이 꽤 있어요.
맞아요. 야, 통산 만루에서의 홈런 개수를 말씀해주신 대로 등번호만큼 다시 맞춰낸 최정이었습니다. 타석엔 4번 타자 한유섬.
참 대단한 타자입니다.
야, 지금 페이스라면 뭐 페이스가 뭐 떨어지질 않고 있으니까 500 홈런까지는 무난하게 가겠다라고 다들 예상을 하실 것 같아요.
그렇죠.
크게 헛스윙.
올 시즌 가느냐 마느냐 <laughs> 얘기가 나오겠어요.
<laughs> 자, 지금 삼진과 함께 이번 이닝 길었던 이번 이닝 두 번째 아웃카운트가 올라가게 됩니다.
469호죠?
네. 아직 전입니다. 아무도 가보지 않은 곳에 그 숫자를 쌓아나가고 있는 최정입니다.
지금 4월이 채 끝나기 전에 11호 홈런을 쳤잖아요.
네.